짜장이라구요? 이건 뭐야, 수타 쫄깃한 리얼 면발? 어? 수타면의 짜장 버전인가? 질리지 않는 부드러운 짜장의 풍미로 맛을 낸 쫄깃한 리얼 면발. 야, 이거 한번 삼양에서 나온 거 요거 이거 이거 맛봐야 되겠는데.
안녕하세요. 맛볼라고티비의 푸드안테나를 펼쳐라. 라면 어디까지 먹어봤니? 비교직라시 비교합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은 수타 그 쫄깃한 리얼 면발로 나온 짜장이라구요 라는 뭐 이런 삼양에서 나오는 예, 질리지 않는 부드러운 짜장의 풍미를 담은 어, 그런 짜장라면이 새로 나온 것 같아서 한번 맛보려고 구매했습니다. 여러분, 뭉근한 불로 끓여 만든 소스류래. 어, 라구가 이중 복합면으로 예, 리얼 수타면을 구현했다. 손으로 면을 뽑은 것처럼 들쑥날쑥 굵고 얇은 불규칙한 면으로 풍부한 그 쫄깃한 식감을 느낄 수 있게끔 어, 만든 그 조리법은 끓는 물에 여러분들 육백 밀리리터고요. 예, 면과 후레이크 넣은 다음에 사 분 삼십 초 끓이고 그 다음에 물 여섯 푼 남기고 버린 후에 분말스프와 조미유 어, 넣고 저어 먹는, 뭐 우리가 보통 먹는 짜장라면 조리법과 뭐 크게 다른 건 없다. 나트륨 천삼백 밀리그램 육십오 퍼센트에 당류가 칠 그램, 칠 퍼센트 탄수화물이 팔십삼 그램 이십육 퍼센트, 콜레스테롤 없고 단백질 십 그램에 십팔 퍼센트, 지방이 십칠 그램에 삼십일 퍼센트 들어있는 짜장이라구요. 어, 요거 한번 여러분들, 예, 삼양에서 야심차게, 어, 짜짜로니와 또 어떤 차별화를, 어, 내어서, 어, 만든 건지 한번 직접 맛보고 한번 느껴보자고요. 예, 약간 면이 진짜 굵기가 조금씩 조금씩 다르네. 예. 유탕면, 그 다음에 분말 스프, 후레이크, 그 다음에 조미유, 이렇게 세 가지 들어있습니다. 어, 조리법대로 일단 면부터 이렇게 끓여왔습니다. 여러분들 이 상태에서 분말 스프 넣어주시고, 예, 조미유 또 넣어주시고, 아, 건더기는 아주 고기하고 양배추 같은 거 기존 짜장라면에서 볼 수 있는 아, 푸짐하게 이렇게 되어 있고, 이렇게 해가지고 잘 비벼봤습니다. 여러분, 이 상태에서 한번 맛을 볼게요. 자, 음, 일단 면발은 식감이, 어, 굵고 얇은 면이 동시에 들어가니까, 어, 쫄깃한 그, 어, 면발의 느낌이 수타라는 거를 좀 강조하기 위해서 식감적으로 좀 독특한, 어, 그런 면발의 그 식감을 좀 느껴지긴 하네요, 여러분. 양파가 이렇게 좀 많이 들어간 그런 달달한 맛은 아니야. 짭조름하면서 이 불맛을 내려고 하는 건지 뭐 그런 건지 잘 모르겠으나 탄맛 비슷한, 어, 그런 느낌으로, 음, 이렇게 느껴지네요, 여러분. 춘장 맛을 좀 더 짭조름하게 강조시킨 그런 맛이야, 여러분. 확 그렇게 끌림 있는 그런, 어, 짜장 소스 맛은, 어, 아닌 듯한 그런 느낌이라서, 음. 이게 좀 굵은 면 같은 경우에는 오래 끓인다고 끓였는데도 좀 꾸덕꾸덕하게 안 익은 면들도 있어요, 여러분. 예. 기존에 나와 있는 짜장라면들과는 좀 더 차별화된, 음, 그런 맛과 면발의 식감을 좀 강조한 컨셉으로 나온 짜장라면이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개인적으로는 좀 소스 맛이 와닿는 그런 맛은 아니다. 이 삼양라면 같은 경우에는 조금 춘장 맛을 더 강조시키고, 이 농심 짜파게티나 또 이런 것들은 또 좀 달달한, 예, 그런 짜장 맛을 좀, 음, 내주고 있잖아요, 여러분들. 예, 그런 게 또 특징이고 하니까 그러는데, 짜장이라고요는, 예, 약간 면발에 좀 더, 음, 차별화시킨 그런, 어? 맛이라고 해야 되나, 여러분들. 예. 기회 되시면 맛보시고, 음, 이중 복합면으로 이, 어, 구현한 리얼 수타 면으로 쫄깃함을 더했다고 하는데, 요걸로 한번 또 기존에 나와 있는 짜장라면들과 또 어, 어떤 맛의 차별화를 어, 요번에 삼양에서 짜장이라구요로 어, 맛을 냈는지 한번 어, 맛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구매해서 한번 맛보시고요. 자, 여기까지 할게요. 지금까지 맛볼라고티비의 푸드안테나를 펼쳐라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